저는 오늘 신자의 삶의 우선순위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산상수훈 가운데 한 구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을 통해 우리가 먼저 힘써야 될 일, 신자라면 먼저 신경 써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세 가지를 제시해 주셨습니다. 먼저 생각해 볼 제목입니다. 우선적인 형제 화해입니다. 우선적인 형제 화해. 자, 예배 드리는 것도 귀한 일이고 그 예배 시간에 예물 드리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형제와의 화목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기독신자들이 삶 속에서 정말로 신경 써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내 주변 사람들과 더불어서 화목하고 혹시 그 관계가 삐뚤어졌을 땐 화해하는 일을 우리가 우선적으로 처리해야 될 대단히 중요한 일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직장생활에 실패하고 사회생활에 실패하는 그 이유가 뭡니까? 그 원인이 뭘까요? 능력 부족보다는 오히려 관계가 뒤틀리고 꼬이고 관계에서 실패함으로 그의 인생을 실패하는 경우를 우리는 많이 봅니다. 가정에서 가족들과 더불어 지내는 것도 정말로 은혜롭고 행복하고 화목한 가정을 꾸려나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경우에 가정이 분쟁이 일어나고 갈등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는 주된 요인은 바로 이 관계 실패에서 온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분노를 때때로 느낄 때가 있지만 분을 품더라도 해가 지기 전에 풀라고 하는 분명한 말씀을 주셨지요. 예수님께서는 오늘 산상수훈 가운데서도 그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5장 23절부터 24절까지 사이에 이런 말씀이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요. 예배 드리는 것 귀한 일입니다. 그 예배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것 소중한 일이죠. 그러나 그것을 하려고 할 때 혹시 지난 한 주간 동안 살아오는 가운데 내가 불화한 일이 없었는지, 내가 어떤 친구한테, 어떤 형제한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없었는지를 돌아보고 혹시 그런 불화한 일이 있었다고 한다면 먼저 가서 그 형제와 더불어 화목한 후에, 화해한 후에 그 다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그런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며 또한 그렇게 드려지는 예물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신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 주변 사람들과 늘 부딪히고 갈등을 겪으면서도 교회 와서 기도할 때는 천연덕스럽게 기도를 잘하는 분들을 때때로 봅니다. 그리고 또 주변 사람들과 좋지 못한 어떤 일들 때문에 갈등을 겪으면서도 교회 와서 찬송 부를 때는 버젓이 찬송을 잘하는 모습을 봅니다. 어떻게 보면 이중적인 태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야고보서에 보면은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한 입으로 때로는 찬송도 하고 한 입으로 때로는 형제를 향해서 저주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주변 사람들과 더불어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되겠지만 혹 불화한 일이 있더라도 그럼 너무 오래 끌지 말고 빨리 화해하고 빨리 화목하고 난 이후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되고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로마서 12장 17절부터 19절까지 사이에 보면 이런 말씀도 나오지요. 아무에게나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할 수 있거든 최선을 다해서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하는 분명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돼야 되지 오히려 트러블을 자꾸만 불러일으키는 그런 인생이 돼서는 절대로 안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우리 마음속에 때로는 미운 감정이 싹 틀 때가 있어요. 속상하고 마음의 상처를 받고 그래서 누군가를 향해서 우리는 미워지는 감정을 품을 때가 있겠지만 그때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힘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 내 주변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들에게서 미움을 거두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찬송하지요. 마음의 분노 가득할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마음의 분노가 가득하고 내 앞길을 막는 친구 때문에 마음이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도 기도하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도 기도하면 형제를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우리도 기도하면 내 주변 사람들과 더불어 넉넉하게 화해할 수 있는 힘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참 내 주변 사람들과 더불어서 먼저 화해하고 먼저 화목을 도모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예물을 드릴 줄 아는, 무엇이 더 우선적으로 중요한 일인지를 깨닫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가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두 번째 제목입니다. 우선적인 자기 성찰입니다. 여러분, 이 산상수훈 가운데 먼저 해야 될 또 다른 중요한 요소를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 초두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어찌하여 형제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책망하시면서 외식하는 자여, 먼저 먼저 할 일이 있어요. 먼저 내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형제의 눈 속에 티가 보일 때가 있습니다. 내 주변 사람들에게서 약점이 발견되고 그들의 실수가 발견되고 그들이 잘못하는 모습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들을 향해서 비판을 날카롭게 쏟아놓기 이전에 나는 그런 실수가 없는지, 나에겐 그런 약점이 없는지, 나에겐 그런 부족함이 없는지를 먼저 돌아볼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게 있는 약점은 보지 못하고 남들에게 있는 약점을 보고 비판하는 경우를 우리는 많이 보지요. 그러므로 인해서 내 주변 사람들과 더불어 갈등하고 그것 때문에 불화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야고보서 4장 11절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뿐이시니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라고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판단을 받을 인생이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될 인생이지, 그건 누군가를 판단하고 누군가를 갖다 심판할 수 있는 그런 재판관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많은 경우에 내 주변 사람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비판을 하는 모습들, 그런 실수를 하는 경우를 우리는 많이 봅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나와 다르다고 해서 결코 틀린 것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이 세상에 나와 똑같은 사람 없습니다. 나와 생각이 100% 맞는 사람 없습니다. 100% 마음이 통하고 100% 의견의 일치를 이룰 수 있는 그런 대상은 내 주변에 없는 거예요. 때로는 생각이 다를 수 있고, 때로는 감정이 다를 수 있고, 때로는 사고방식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나와 다르지만 그러나 틀린 것은 아닐진데 우리가 비판하기보다는 오히려 수용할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토끼는 거북이를 이해 못합니다. 아이고, 저렇게 느려 터져갖고 언제 저 일을 다 하겠나? 토끼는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거북이는 토끼를 이해 못합니다. 아니죠. 토끼는 하루 종일 폴짝폴짝 뛰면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예? 저렇게 폴짝폴짝 뛰기만 한다고 다 되는가? 오히려 거북이는 신중하지 못한 토끼를 나무랄 겁니다. 자, 그런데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지 못하는 토끼와 거북이처럼 당신의 타고난 성격을 고치라고 요구하면서 왜 내 성격에 맞추지 못하는지 모르겠다고 불만을 토해내는 사람들이 대한민국 땅에 그렇게 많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자꾸 남을 비판하기만 한다면, 자꾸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불평을 늘어놓다 보면은 우리도 모르게 빠지게 되는 함정이 있습니다. 그 함정이 뭘까요? 자기가 의로운 줄로 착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도 모르게 마음이 교만해진다는 것입니다. 남을 자꾸만 비판하다 보면 자기는 어느 순간 의인이 되어 있는 거예요. 남에게 정죄를 하고 남에게 상처를 주면서도 자기는 의롭다고 착각하는 이런 죄에 우리는 빠져서는 안 됩니다. 그거는 교만죄입니다. 교만. 또한 여러분, 남을 자꾸 비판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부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부정적인 사람이 되니까 뭘 잃어버립니까? 감사를 잃어버리지요. 감사를 잃어버리면 행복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모두는 긍정적인 시각으로 내 주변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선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그렇습니다. 남을 비판하기 전에 나 자신을 먼저 돌아봅시다. 남의 눈 속에는 티를 빼려고 하기 전에 내게는 내 눈 속에는 들보가 없는지 먼저 살펴보십시다. 그리고 남이 바뀌기를 원하기보다는 오히려 내가 변화됨으로써 오히려 가정에서든지 사회에서든지 화합을 도모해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선적인 삶의 목표 설정입니다. 5장에서는 우리가 살펴본 대로 우리가 예물 드리기 전에 그리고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해야 된 것은 우선적으로 형제와 더불어 화해하는 것이 참 시급한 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7장에서는 남을 비판하기 전에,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발견하기 전에 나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발견하면서 나 자신을 성찰하는 것이 대단히 지혜로운 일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 6장입니다. 6장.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인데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하는 그런 주님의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많이 들은 말씀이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이것은 달리 말한다면 우선적인 삶의 목표 설정을 하라는 겁니다. 세 번째 제목이 바로 우선적인 삶의 목표 설정입니다. 우리는 남을 향해서 비판할 그런 겨를이 없습니다. 남을 비판하고 남 보고 내 인생 뜯어고치라고 이렇게 요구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내 인생 살아가기에도 너무 바쁜 인생입니다. 내 인생 돌아보기에도 너무 짧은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향해서 뭔가를 요구하기 전에 우리에게 주어진 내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 뚜렷하게 발견하고 그 목표를 설정해 놓고 그 목표를 향해서 줄다름치는 인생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만 성공적인 인생이 될 수가 있고 지혜로운 인생을 살 수가 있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가 성공적인 인생을 살려고 한다면, 이 짧은 인생을 성공하려고 한다면 세월을 아껴야 됩니다. 세월을 아낄 수 있는 비결이 뭡니까? 엉뚱한데 마음 쏟지 말고, 엉뚱한데 시간 빼앗기지 말고, 엉뚱한데 젊음을 쏟아붓지 말고, 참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분명하고도 뚜렷한 인생의 목표를 설정해 놓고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갈 때, 거기에 집중하며 살아갈 때 그 인생은 반드시 성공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만 세상적인 가치, 저급한 목표, 그저 물질적이고 현실적이고 내 육체적인 유익만을 추구하는 바로 이런 저급한 목표를 향해서 달려간다면 그 인생 끝자락에 가서 반드시 후회하게 될 거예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보다 고상한 인생의 목표를 제시해 주신 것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는 말씀을 주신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아무쪼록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헌신하며 하나님 나라를 추구할 줄 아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서야 될 터인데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 잘했다 칭찬받고 하나님 앞에 상급받는 성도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썩어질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못한 것을 위해서 내 인생을 허비하기엔 인생이 너무 짧습니다. 아무쪼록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위해서, 진정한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삶의 비전, 그 목표를 향해서 힘있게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유대인의 탈무드에 보면은 사람은 태어날 때 모든 것을 움켜쥐려는 듯 두 주먹을 불끈 쥐고 태어납니다. 난답니다. 그런데 죽을 때가 되어지면 모든 것을 잃어버린 듯이 두 손을 펴고 세상을 떠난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서 뭔가 움켜쥐려고 욕심을 부리면서 확 애를 쓰지만은 결국엔 이 세상 떠날 때는 다 놓고 가야 됩니다. 빈손으로 가야 됩니다. 펼쳐진 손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땅에서 없어질 걸 위해서 인생 투자하지 마세요. 예? 잠깐 있다가 사라질 것을 위해서 여러분의 젊음을 다 낭비하지 마세요. 하나님 나라에 쌓이게 될 그것, 이 세상 떠나더라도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그날 내게 상급이 되어 돌아올 수 있는 그 거룩한 목표, 그 인생의 거룩한 비전을 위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투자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그 인생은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야말로 진정한 성공자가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인생의 행복은 소유에 있지 않고 존재에 있습니다. 인생의 성공은 속도에 있지 않고 방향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질을 소유하려고 하는 거기에 인생을 다 낭비하는 걸 봅니다. 소유보다 중요한 것은 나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남들보다 좀 더 빨리 출세하려고, 좀 더 빨리 돈을 벌려고 얼마나 속도 경쟁을 하는지 몰라요. 어지러울 정도로 바쁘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방향이 잘못되어 있는데 그럼 바쁘게 빠르게 달려가 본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독일 속담에 있듯이 길을 잘못 들었는데 달리기만 해서 무슨 소용이 있으리요 그랬습니다. 길을 잘못 들어섰는데 방향이 틀려먹었는데 아무리 달려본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달린 만큼 손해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그러므로 우리는 바른 방향을 잡아야 됩니다. 주님이 제시해 주신 거룩한 방향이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며 살아가라고 주께서 분명히 제시해 주셨으니 인생의 뚜렷한 목표, 고상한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내일 우리 교회 성도들이 아프리카, 케냐와 우간다를 향해서 떠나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저희 일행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여행객이 아프리카를 여행하고 돌아왔답니다. 근데 아프리카에 갔을 때 어느 동네 갔더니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까만 돌이 있는데 너무 이쁘고 아름답더래요. 그래서 주머니에다가 양주머니 가득히 그 까만 돌을 집어넣었답니다. 그리고 여행을 계속하는 가운데 어느 호숫가에 갔더니 예쁜 파랑새가 막 날아다니는데 보니까 그걸 잡고 싶은 그런 충동이 불현듯이 일어나더랍니다. 그래갖고 주머니에 있는 이 까만 돌을 가지고서 그 파랑새를 잡아보겠다고 열심히 던졌는데 결국에는 파랑새를 잡지 못하고 말았답니다. 그리고 여행을 마치고 자기 고국 영국으로 돌아왔어요.
보석 감정가인 자기 친구와 더불어서 어느 날 저녁을 먹는데 그 친구 앞에 까만 돌을 집어내놨습니다. 여보게 이게 참 이쁘게 생긴 돌인데 이게 도대체 어떤 돌인가 라고 내놨더니 그 친구가 깜짝 놀라면서 이 돌을 많이 가지고 있느냐고. 아니, 내가 있던 거 다 던져버리고 지금은 요거 하나밖에 안 남았다고 그랬더니, 아이고 이 친구야, 이게 얼마나 비싼 보석인데. 그러면서 그 친구가 너무너무 아쉬워하더라는 거예요. 당사자인 이 여행객 역시 얼마나 아쉬웠겠습니까? 그 파랑새가 뭐라고, 그 잡아본들 그게 무슨 큰 유익이 있다고, 그거 잡겠다고 가지고 있었던 까만 돌을 결국엔 다 날려버리고 말았으니 얼마나 후회가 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의 젊음, 우리의 소중한 인생의 기회, 그 세월들, 나중에 가보면 아무것도 아닌 그것, 뒤에 가보면 별것 아닌 그것들을 잡아보겠더라고, 그거 붙들겠다고 내 인생의 소중한 시간들, 내 인생의 소중한 기회들, 내 인생의 그 소중한 물질과 재능들을 다 날려버리고 젊음도 날려버리고 결국엔 인생마저도 날려버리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우린 그런 인생이 돼서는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소중한 인생의 목표를 가지세요. 분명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인생의 뚜렷한 목표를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인 겁니다. 그러면 먹을 것, 마실 것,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라고 주님은 약속해 주셨어요. 그렇습니다, 성도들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추구하십시다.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기를 먼저 몸부림치며 살아가십시다. 그럼 이 땅에 필요한 것들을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넉넉하게 공급해 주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표대를 향하여, 분명한 표대를 향하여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내일을 자랑할 수 없는 것이 우리네 인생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조금만 더를 외칩니다. 조금만 더 시간에 여유가 생기면, 조금만 더 돈을 많이 벌면, 조금만 더 내게 주어진 기회가 있다면 그때 가서 내가 주의 일을 하겠노라고, 그때 가서 하나님을 위해서 시간도 드리고 물질도 바쳐서 헌신하겠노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안타깝지요. 우리가 내일이 어디 보장된 사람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때 가서 그때 열심히 할 일이 있다면 여러분 오늘 지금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열심히 충성하며 헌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부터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우리 주님께서 제시해 주신 하나님 나라의 원리에 따라 살아가십시다. 주님은 산상수훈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 적어도 신자가 먼저 추구해야 될 중요한 것을 세 가지를 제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게 참 귀하고 주님 앞에 예물 드리는 것 참 소중한 일이지만 그 일보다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것은 형제와 불화하고 있다면 가서 먼저 화해하는 것, 먼저 화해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 우리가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우선적인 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남의 내 눈에 거슬리게 느껴질 때가 있고 남의 약점이 눈에 띄어서 마음이 불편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남을 비판하면 결국에 그 비판의 화살이 내게로 돌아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우리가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발견하고 그의 약점을 지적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발견하고 내 약점으로 인해서 마음 아파하며 하나님 앞에 그 약점을 이겨내게 해달라고 나 자신을 먼저 살필 줄 아는 자기 성찰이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중요한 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짧은 인생 살면서 세월을 허송하지 아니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에겐 뚜렷한 인생의 목표가 필요합니다. 다만 이 세상에 불신자들이 추구하는 저급한 목표 말고요, 주님께서 제시해 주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는 그 고상한 목표를 향해서, 그 거룩한 목표를 향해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쏟고 우리의 중심을 쏟아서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집중하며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남은 생에는 성공적인 인생이 될 것이며 후회 없는 지혜로운 인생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런 지혜로운 인생, 성공적인 인생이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해 드립니다.